안녕. 오늘은 이엔에프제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 이엔에프제이는 외향적이고 감정적이면서도 직관적인 사람들이야. 그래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타인의 감정을 잘 읽어내며 상황을 빠르게 파악해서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어. 이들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고 협력하고 이끄는 걸 좋아해. 자, 이제 몇 가지 재미있는 상황 속에서 이엔에프제이가 어떻게 행동할지를 상상해보자. 첫 번째 예시로 우리 친구들끼리 비비큐 파티를 한다고 상상해보자. 이엔에프제이가 파티에 있다면 당연히 그 파티의 중심에 있을 거야. 이들은 모든 사람들을 신경 써서 각자 즐기고 있는지 확인하고 도와줄 사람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와줄 거야. 만약 누군가가 혼자 있거나 어색해 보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고 분위기를 띄울 거야. 이엔에프제이는 사람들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중요시하니까 말이야. 두 번째 예시로 팀 프로젝트를 할 때를 상상해봐. 이엔에프제이가 팀 리더라면 팀원들의 장단점을 잘 파악해서 각자 역할을 배분하고 모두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격려할 거야. 이들은 누구보다도 사람들을 동기부여하는 데 탁월하거든. 예를 들어 누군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엔에프제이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을 거야. 그래서 팀원들이 힘들어하지 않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이끌어갈 거야. 세 번째 예시로 갑자기 긴급 상황이 발생했다고 상상해보자. 예를 들어 캠핑 중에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면 이엔에프제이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기 위해 앞장설 거야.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안전과 행복을 중요시하니까 어떻게 하면 모두가 최소한의 불편함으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행동할 거야. 이엔에프제이는 위기 상황에서도 사람들을 지지하고 이끄는 데 능숙해. 근데 이엔에프제이의 이런 특성만으로 그 사람을 규정짓는 건 한계가 있어. 모든 이엔에프제이가 똑같이 행동하는 건 아니거든. 개인의 경험, 환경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엔에프제이라서 무조건 이렇게 행동할 거라고 단정짓지 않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참고하는 정도로만 생각해줘.